찻사발의 고장 문경의 새로운 이름이 되어가고 있는 곳, 바로 문경 돌리네습지입니다. 천혜 환경이 빚어낸 마법 같은 공간, 지난 십일 일 바로 이곳에서 열린 습지 생태 체험의 마법 같은 시간을 소개할게요. 오, 돌리네랜드 저도 드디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이 서포터즈 될 수 있을까요?
아, 네. 자, 방문하신 분들께 저희 기념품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오, 오, 이거.
슬로건이랑 모자 챙겨가시면 됩니다.
우와, 근데 이거 보니까 다 꼬꼬마 친구들이 많던데 제가 해도 돼요?
네. 네, 어른분들도 누구나 즐기실 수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와우. 짜잔! 저도 이제 돌리네 서포터즈가 돼서 오늘 습지 탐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법 느낌이 나요.
그쵸. 생태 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돌리네 서포터즈가 돼야 하거든요.
귀가족을 문경 돌리네 습지의 아름다움을 알리기 위한 문경 돌리네습지 서포터즈로 위촉합니다.
우리 꼬꼬마 서포터즈 비장한 눈빛 보이시죠?
아, 멋져요.
<laughs> 인디아나 존스에 버금가는 돌리네 존스가 되기 위해선 이렇게 준비 운동도 열심히 해줘야 합니다. 우리 모두 돌리네 존스가 되어 출발!
어떤 게 가장 기대가 되세요?
아이들이 굉장히 곤충에 대해 관심이 많아요.
음.
그래서 아이들에게 정말 딱 눈으로 볼 수 있고 직접 만날 기회를 주는 거?
계절마다 한 번씩, 한 번은 여름에 오고 한 번은 겨울에 오고.
어. 어.
올 때마다 사진 찍어 놓은 거 보면 분위기가 항상 달라요, 계절별로. 그래서 너무 그게 이번에는 또 수달을 <laughs> 볼 수 있을까 싶어서 <laughs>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오, 돌리네 습지에 수달이 사나 봐요.
아, 어, 오늘 수달 보러 온 거예요? 뭐가 제일 기대돼요?
정브르요.
정브르. 잠시 후에 만나게 될 스타 너튜버입니다.
예, 여기 시원하죠? 예, 오미자 터널이에요. 아, 오미자는 어, 사람 몸에 좋은 약초고 우리나라에서 오미자 생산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곳이 바로 문경이에요.
자, 문경이 오미자로 유명한 걸 이미 알고 계셨다면 이제 좀 더 놀라운 걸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거 뭘까요?
어?
무슨 열매 같은데요?
약간 껍질이 쌓여 있는데요?
이거는 어, 얼음이 국산 바나나예요, 이게.
그쵸? 에?
아, 국산 바나나.
바나나요?
네.
바나나요?
잡숴보세요. 이 속에 씹지 말고.
진짜 바나나예요?
씨는 씹으면 안 돼.
아, 씨는 씹지 말고.
어, 뱉어버리고.
안에 씨가 있거든요.
아,
와, 진짜 신기하게 저 이거 처음 봤어요.
있거든요. 하하, 아이,
와, 속이 바나나 속처럼 생겼죠?
너무 신기해요.
응.
달죠? 어, 엄청 달네.
바나나 맞다.
<laughs> 예, 씨는 씹으면 안 돼요.
음,
씹으면 씁니다.
어때요, 어때요?
달콤하고 맛있어요.
진짜 바나나죠?
음, 맛있, 씹먹지 마.
아, 저도 어떤 맛인지 너무 진짜 궁금했거든요.
정말 궁금하죠?
음.
우리 아이가 표정으로 말해줘요. <laughs> 정말 잘 익은 바나나 맛이 나요.
찐반응, 찐반응. 와. 오.
<laughs> 자, 바나나 터널을 지나 보이는 특이한 복장의 사나이.
어? 뭐라고?
바로 세계인을 사로잡은 오징어 게임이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친근하네요.
네.
이번 오징어 게임은 세 개의 게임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바로 딱지치기. 우리 친구들이 열심히 쳤지만 아무래도 제게 좀 더 유리한 게임이지 않을까 하고 자신만만했는데요.
아, 이게 뭔가요?
아니, 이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너무 힘을 주면 오히려 안 돼요.
그러니까요. 두 번째 비석치기도 사실 실패. 제기차기도 패기 있게 도전했지만
이게 걸리네.
한 번 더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에 걸리네. 아이고, 여기 봐, 이거 봐.
제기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게 손가락에 걸리네, 이게 막.
아니, 정말 계속 손에 걸렸어요.
네.
제기하나요?
<laughs> 어?
하나, 둘. 아깝게 탈락입니다.
예. 제가 예전 같지 않더라고요.
아, 제기가 안 좋아요.
게임을 다 진행하셨나요?
여러분, 제기가 안 좋아요. 그쵸? 제기가 이상해요.
아, 장인은 도구를 탓하면 안 되는데요.
<laughs> 그러게요. 연습 좀 해야겠어요. 오징어 게임에 실패해서 잠시 주눅 들어 있던 그때 눈앞에 펼쳐진 습지 풍경에 절로 감탄이 나왔습니다.
오, 이제 습지가 보여, 보여.
짜잔! 이 전 세계적으로 딱 여섯 곳뿐인 이 돌리네습지, 국내에선 유일한 지형이죠. 산과 숲 그리고 마르지 않는 물이 만나서 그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정말 멋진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예, 강아지 풀인데 우리 선생님이 말을 잘 안 들어가지고 수염을 붙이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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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염이요?
예.
강아지 풀이 수염이죠?
음, 음.
굉장히 재밌는 수업이네요.
<laughs> 강아지 풀로 이런 거 처음 봤어요.
거꾸로 들면 낙지다리. 이거는 음, 한약명으로는 수택란이라고 그래가지고 벌이나 뱀한테 물렸을 때는 독을 해독시켜주는
네.
어.
약초예요. 아. 지방울 덩쿨, 예, 저기에는 어, 꼬리 명주나비가 공생하고 자라는 곳이에요. 꼬리 명주나비가 지방울 덩쿨 잎 뒤에다가 알을 쓸어 놓으면은 알이 깨어나서 잎을 갉아먹고 꼬리 명주나비가 되는 거예요.
돌리네 습지에는 산림청이 지정한 희귀식물 네 종을 포함해서 구백여 종이 넘는 희귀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는데요. 자연이 있는 모습 그대로 공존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돌리네습지. 평소에 책과 미디어에서만 보던 동물들의 등장에 아이들이 깜짝 놀라기도 했는데요. 돌리네 습지는 어떻게 생명의 보고가 될 수 있었을까요?
우리 문경 돌리네 습지가 아, 이천십칠 년 유월 십오일 날 우리나라에서 스물세 번째로 국가습지, 산지형 습지로 지정을 받았는데, 지질학적으로나 생물학적으로나 상당히 보존 가치가 높아가지고 어, 작년에 이천이십사 년도에 국제 람사르에 등록이 됐어요.
여기는 살아있는 교과서군요.
돌리네 습지라 그러는 건 단 여섯 개밖에 없어요, 전 세계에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엄청 값어치가 있는 습지지요. 이 밑에는 다 동굴입니다. 우리나라의 돌리네는 음, 얼마만큼 많으냐 하면 한 백여 개가 넘어요. 그런데 지하에는 뭐라고 그랬어요? 동굴. 동굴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집중 폭우가 쏟아지면은 길어야 일주일 정도 물이 고였다가 동굴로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문경 돌리네 습지는 아무리 가물어도 이 물을 유지하고 있으니까 옛날에는 전체가 여기가 다 논이었어요. 왜 물이 안 빠지느냐? 우리 선생님들 이래 오시면서 보니까 흙이 발간 황토흙이지요. 예, 요게 석회가 녹고 나면 찌꺼기, 풍화토, 테라로사라고 하는 점토가 두텁게 층을 이루니까 동굴까지 물이 못 내려가고 오히려 물이 나서 습지가 형성된 곳이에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떠올리는 습지랑은 다르게 마르지 않는 습지가 형성된 거네요.
맞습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도 굉장히 드문 경우고 지질학적으로도 가치가 아주 높다고 해요.
다양한 생물을 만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군요.
그렇습니다. 이번에 람사르 습지 도시로도 지정이 되면서 습지로 받을 수 있는 그랜드슬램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 이런 곳이 여섯 군데밖에 없다고 들어서 그, 어, 그 중에 하나가 또 문경이라는 게 음. 저는 문경 시민으로서 좀 뿌듯하고 음. 그래서 이런 어, 자연을 좀 많이 잘 보존을 해서 오래오래 우리 어, 그 후, 후손들에게 많이 좀 남겨줬어야 될 것 같고 오늘 날씨도 좀 뜨겁긴 한데 그래도 우리는 어, 아이들이랑 같이 나온 거 보니까 좀 약간 힐링도 되고.
선생님 덕분에 재밌는 시간도 많이 보냈고 그 선생님 때문에 그 모르는 것도 많이 알게 되어서 제 재밌었어요.
어, 우리 머릿속에 마음속에 잘 간직될 것 같아요. 어때요?
잘 간직이 되겠죠?
되겠죠? <laughs> 우리 아이들이 현장만큼이나 즐거움을 느낄 수 있는 곳, 바로 돌리네습지 탐방센터입니다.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이 층까지 돌리네 습지를 다양하게 실감할 수 있는 체험 공간들이 있는데요. 마치 습지 한가운데로 들어온 듯 돌리네 습지를 온몸으로 느껴봤습니다.
프로그램이 참 풍성하네요.
맞아요. 또 봄이 바뀌었어요. 나비가 날고 꽃잎이 날리고. 뭔가 이 돌리네 습지의 사계절이 막 바뀌는 영상이 지금 계속해서 플레이가 되고 있는데 뭔가 신비롭고 예쁘고 근데 예쁜 걸 떠나서 진짜 약간 멋진 그런 작품인 것 같아요. 진짜 마음에 드는 곳이었어요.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 그 어느 계절 하나도 놓칠 수 없겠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백사십만 유튜버 우리 정브르님과
예나 씨도 레아 아성이 없이 힐링했네요.
티나나요?
함께하는 특별한 시간 지금부터 박수와 함께 시작!
자, 우리 아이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간이
박수 함께 쳐!
와우.
왔습니다. 바로 곤충 전문 너튜버를 만나는 시간.
안녕하세요. 생물 유튜버 정브르입니다. 반갑습니다.
너튜브계의 팝으로 정브로의 등장에 아이들 눈이 반짝반짝 빛나기 시작했는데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도 아이들 눈높이에 맞게 쏙쏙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저도 오늘 한번 검색해 봐야겠어요.
구독, 좋아요 <laughs> 하시고요. 정말 눈을 뗄 수가 없어요. 돌리네 습지가 뭐 어떤 지질학적으로 그리고 생태학적으로 굉장히 좀 특별한 곳이잖아요.
네.
이런 곳이 참 잘 지켜졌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은 다 한 마음인데 그런 지켜져야 하는 특별한 이유를 조금 얘기를 해주신다면.
네. 우선은 습지가 실제로 정말 많은 생물들의 삶의 터전이자 네, 집이기도 하잖아요.
음.
근데 실제 여기 돌리네 습지는 구백삼십이 종의 생물이 살아가고 있는데 실제 십오만 평이나 되는 이 산지 습지는 실제로 우리 동물들에게 그리고 생물들에게 굉장히 유익하기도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 지구온난화 있잖아요.
어. 네. 음.
네, 탄소를 저장해 놓는 굉장히 중요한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쵸.
그래서 이런 습지가 동물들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환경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꼭 필요하다고 보고 지켜져야 된다고 봅니다. 어떤 동물이 있으면 눈, 눈으로 보고 방생을 해주고 촬영만 할 뿐이지 이거를 잡아다가 뭐 어떻게 이렇게 하진 않아요.
음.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네, 그런 부분을 좀 지켰으면 좋겠고 그렇게 자연에 갔을 때도 네, 쓰레기 당연히 줍는 습관도 갖고 아끼는 마음을 항상 가졌으면 합니다.
음.
우리 다 함께 돌리네 습지 사랑해주세요.
돌리네 습지 사랑해주세요.
<laughs>
아이들의 웃음소리, 바람에 흔들리는 풀잎, 그리고 맑은 물소리까지 쉼과 새로움이 공존하는 이곳 문경 돌리네습지 생태체험 현장이었습니다.